백육십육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형 요리 유튜버 승우 아빠님. 이분의 채널을 처음으로 떡상시킨 영상인 후라이팬으로 스테이크 맛있게 굽는 법 마이야르. 그리고 이 영상에서 승우 아빠님이 강력 추천한 요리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jken지 로페즈 알트의 더푸드랩. 이 책은 뉴욕타임스 선정 베스트셀러, 제임스 비어드 어워드 General Cooking 분야 선정, 국제요리 전문가협회 올해의 요리책 선정, 아마존닷컴 Celebrity and 티비쇼 Cookbooks 분야 베스트셀러 일 위 등을 수상하며 전세계 요리업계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저자가 이 책을 쓸 수 있었던 근간에는 그가 요리사이기 전에 MIT 출신의 과학자였기 때문이죠. 그리고 현재 그는 뉴욕타임스의 음식 칼럼니스트이며 세리어스이츠닷컴의 수석 요리 고문이자 백만 명 이상을 확보한 요리 유튜버이기도 합니다. 그런 그가 평소에 생각지도 않았던 한식 때문에 골머리를 앓았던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느 날 냉장고 뒤쪽에 박혀있던 소금에 절인 양배추 한 병을 열면서 저는 이것이 냉장고 구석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있었는지 기억을 되짚으며 고민에 빠졌습니다. 저는 레시피 개발자로서 자주 냉장고에 쌓여있는 잡동사니 같은 재료들을 발견하곤 합니다. 예전에는 이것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제가 가장 많이 추천한 방법에는 잘게 썬 고기나 다진 고기, 감자와 향신료를 섞은 후 양파 같은 것들을 추가한 해시나 잘게 썬 채소나 고기, 치즈, 파스타 등을 넣어 만드는 이탈리아 오믈렛인 프리타타가 냉장고를 털어먹는데 최고의 방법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최근에 이들 요리보다 훨씬 더 뛰어난 요리를 발견했습니다. 그 요리는 바로 한국의 전이었습니다. 부침개라고도 불리는 이 요리는 만드는 시간도 빠를 뿐만 아니라 세상 거의 모든 야채, 해산물 또는 고기를 사용하고 모든 종류의 밀가루, 다양한 쿠킹 파우더와 결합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놀랄 만큼 다재다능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오징어, 굴, 파로 채워진 해물파전이나 음력설에는 전통적으로 녹두와 돼지고기로 만든 바삭바삭한 돼지고기 녹두전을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국 부산의 명물인 동래파전처럼 옅은 달걀 반죽에 한 움큼의 짙은 녹색의 파로 질서정연한 수프를 만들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매콤한 김치와 고춧가루로 맛을 낸 얇은 김치전을 부쳐 먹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먹어본 최고의 전은 김훈 셰프가 운영하는 뉴욕 레스토랑 한잔에서 먹은 전입니다. 그곳에서는 옥수수 전분과 밀가루, 달걀 노른자, 베이킹 파우더와 소다수로 만든 얇은 반죽에 북미산 야생양파, 부추, 오징어 등을 얇게 코팅하듯 묻혀 기름을 양껏 두른 팬에서 얇게 부쳐냅니다. 김훈 셰프가 프라이팬에서 전을 뒤집어 마저 부쳐낼 때쯤 전은 삼 차원으로 부풀어 있기 시작합니다. 그의 간단한 조리 버전은 그의 훌륭한 요리책 나의 한국에 자세히 나와 있지만 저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것은 밀가루, 차가운 물, 믹스된 재료 한두 가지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것만으로도 방과 후에 먹을 수 있는 간식 혹은 가벼운 점심이나 끼니를 때울 수 있는 식사가 됩니다. 기본적인 재료만으로도 저는 바삭하고 쫄깃하면서도 얇지만 밀도가 높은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 저는 너무 빠르고 완벽하고 응용력이 뛰어나며 저렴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재료와 비율로 실험하기에 최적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시도를 한다면 간단한 반죽부터 시작해서 재료의 비율을 추가하거나 변경할 때 어떤 맛과 텍스처가 발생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여러 번 테스트를 거치면서 밀가루를 전분 등으로 바꾸면 전이 조금 더 가볍고 바삭해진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참고로 밀가루와 전분을 삼 대 일로 하는 것을 좋아하지만 저는 꼭 정확한 계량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달걀 흰자를 사용하면 전을 만들 때 부풀어 오르면서 오믈렛과 두꺼운 크레이프 사이의 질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계란 노른자는 반죽의 맛을 연하게 만듭니다. 물 대신 소다수를 사용하거나 베이킹 파우더 혹은 둘 다 사용하여 이산화탄소 거품을 반죽에 넣게 되면 가장자리가 레이스 모양으로 내부가 푹신한 전이 완성이 됩니다. 믹스된 혼합 재료를 사용할 경우 짧은 몇 분 안에 요리가 완성이 될 수 있게 모든 재료를 얇게 썰어 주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저는 서양식 팬케이크보다 재료의 비율이 훨씬 높기 때문에 반죽에 야채나 고기, 해산물을 원하는 만큼 올려도 됩니다. 어떤 재료를 추가하든 기억해야 될 두 가지 규칙은 물은 얼음물처럼 차가워야 하고 글루텐이 너무 많이 형성되지 않도록 너무 오랫동안 반죽을 섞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잘 익은 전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저로 하여금 전을 만들게 한 장본인은 냉장고에서 소금에 절여져 과도하게 발효된 양배추 때문이었습니다. 요 몇 년 동안 김치를 만들 때 소금에 절이고 맛있지 않은 절인 양배추 레시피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튀긴 피클칩을 먹어본 적이 있다면 절인 발효 재료가 튀긴 반죽과 짝을 이룰 때 훌륭한 맛을 낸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애호박과 같은 수분이 많은 채소의 경우 소금에 절이고 짜내면 아삭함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애호박에서 짜낸 물을 그냥 버리지 말고 반죽의 베이스로 활용하세요. 여러분들도 이 훌륭한 전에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 아내가 증명했듯이 저는 냉장고에 쌓여있던 수많은 야채들로 무엇을 할까라는 문제에 하룻밤 사이에 전으로 해결하고는 이젠 이 많은 전을 어떻게 먹을 것인가 라는 문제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전은 만들기도 쉽고 준비해야 될 재료도 비싼 재료보다는 값싸고 흔한 재료로 만들 수 있어서 한국에서도 사랑받는 음식이죠. 특히나 비오는 날에 막걸리와 함께하는 전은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인정할 만한 조합이자 한국식 문화의 운치라고 생각됩니다. 한국에서는 한식 세계화를 위해 거창한 요리나 궁중 요리를 들고 나와 세계화를 외칩니다. 이런 고급 요리들은 맛은 훌륭하고 빼어난 색감과 향으로 혀를 유혹하기는 하지만 요리 과정의 복잡성과 해외 사람들에겐 구하기 쉽지 않은 한식 재료들을 찾아서 준비해야 합니다. 소개는 쉬워도 타 문화에 정착시키기에는 허들이 존재하는 것이죠. 하지만 부침개의 재료는 전 세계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만들기도 쉽고 각 지역, 각 나라마다 즐기는 고유 재료와 쉽게 융합이 가능하기 때문에 해외에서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죠. 한국은 김치에 이어서 한국의 전도 한식 세계화로 적극적으로 밀어봤으면 좋겠습니다.